어, 여기는 느티나무가 있는데요. 그나마 이게 애들이 많이 가서 마당 여기 앉아보고요. 아, 너무 시원해요. 네, 은행나무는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 지금 세워져 있어요. 세면 상태에 걸려있는데 지금 추워가지고 애정이, 애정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해치도 지금 죽었대요. 고양이한테, 어, 고양이한테 이렇게 풀어져서 시체가 발견됐는데요. 사람들도 알고 아주 슬퍼했답니다. 은행나무 그 도움을 해줄 것 같아요. 어, 요거는 잘 뭔지 모르겠는데요. 아마 복숭아 같은데 저쪽에도 복숭아가 있었거든요. 요거는 무궁화인데요. 무궁화도 그렇게 많이 안 자라가지고 여기도 이랑도 요거 참 희한하죠. 치과에서 보고 엄마, 우리 엠씨가 좀 신기해가지고 이렇게 키웠다고 합니다. 아주 신기하죠. 이게 원래 꽃이 요거 피는데요. 요게, 요게 아주 많았어요. 근데 이거 밀고 있다고 들고 있다고 밖에다 내놨다가 큰일 날 뻔했어요. 이게 이천 원으로 샀다고 싸게 샀 지금 산 건데 이건 선인장입니다. 지금 일 년은 더 있을 거예요. 어, 진짜 오래 있어요. 이게 우리 집에 삼 년, 아니, 이 년 정도.